최다니엘 하트 신세경, 드디어 커플로 확정. 깜짝 결혼 소식에 팬들도 믿기지 않아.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조용히 작품 활동을 이어가던 두 배우 최다니엘과 신세경이 어느 날 갑자기 부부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등장할 줄은 말이다. 이 놀라운 뉴스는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불쑥 터져나와 단숨에 팬들은 물론 연예계 전체를 술렁이게 만들었다. 언제부터 시작된 이야기였을까? 은밀하게 스며든 사랑의 조각들. 사건의 시작은 아주 평범했다. 약 십 년 전, 한 드라마 현장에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누구보다 자연스럽게 호흡을 맞추는 배우였다. 현장 스태프들은 두 사람 모두 굉장히 프로페셔널해서 촬영 중 농담도 거의 없을 정도였다. 다만 가끔 눈이 마주칠 때 묘하게 부드러운 공기가 흘렀다 고 회상했다. 그러나 공식적으로는 늘 좋은 동료였다. 언론 인터뷰에서도 시상식에서도 두 사람은 서로를 극찬하면서도 철저히 선을 지켰다. 기자들은 오히려 저 정도면 정말 아무 사이도 아닐 것 같다 고 단정 지을 만큼 어떤 사적인 흔적도 찾기 어려웠다. 하지만 그 뒤편에는 조금씩 스며들던 로맨스가 있었다. 조용히, 하지만 단단하게, 의심조차 하지 못한 이유, 그리고 드디어 터진 진실. 몇몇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소식이 보도된 뒤에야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최다니엘 씨와 신세경 씨는 워낙 철두철미해서 같은 자리에서도 일부러 떨어져 앉거나 따로 출입구를 이용했어요. 진짜 아무도 눈치 못 챘을 거예요. 심지어 일부 행사장에서는 동시에 도착해도 시간을 두고 따로 들어갔다는 증언도 나왔다.